오늘 정치 프리킥 있는 시간이죠. 더불어민주당에서 사선 의원 지내신 전 청와대 정무수석 최재성 전 수석 모셨습니다. 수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정치 프리킥 시간에는 우리 저 청취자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번 주 베스트하고 worst를 뽑는데 제가 원고를 받아보고 속된 말로 깜놀. 베스트에 이 사람이 왜 베스트에 올랐을까? 라는 사람이 베스트에 뽑혔습니다. 자, 이번 주 정치권 베스트 플레이어는 누구?
분노하는 심정으로 외치겠습니다.
예.
기시다 총리.
<laughs> 저희 저희 베스트 worst가 저희 여의도가 여의도 국회가 아니라 일본 의회 나가타초라고 하죠. 예, 거기까지 갔습니다.
물, 물 건너갔습니다.
해외로 진출하는 정치쇼 베스트 플레이어가 일본 국회의원, 일본 총리인 기시다 후미오. 이거 왜 베스트 베스트를 뽑으셨어요?
뭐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예,
털 안 뽑고 일본 입장에서는
예. 얻을 거 다 얻었다.
다 먹은 거죠.
오,
근데 기시다 총리 지지율이 윤석열 대통령보다 낮잖아요.
월, 예.
네, 이십 퍼센트에서 뭐, 어? 삼십 퍼센트 미만이거든요.
권력 기반이 굉장히 약하다고 알려져 있죠.
약하죠.
예.
그런데 이번에 두 정상회담 결과를 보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뭐 가슴을 쳤고 당연히 이제 잘못됐다가 많이 나오죠.
네.
일본 국민들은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잘 됐다.
음.
그러니까 기시다, 기시다 완승이죠.
어.
완승을 넘어서서 생각지도 못한 것까지 다 먹은 거예요.
생각지도 못한 거란 건 뭘 말씀하세요?
수출 규제.
예.
수출 규제를 푼다는 게 아니잖아요.
음.
우리가 더블유티오 제소를 하면 그건 백 퍼센트 이길 가능성이 커요.
네.
왜냐하면 당시 일본의 경제보복 수출 규제는 국제무역 질서를 해치는 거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유로.
네.
그런데 그거 우리가 안 하기로 했잖아요.
네.
어? 더블유티오 제소를 우리가 이제 중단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일본이 준 거는 실효성도 없는 반도체 소재 세계 규제를 풀겠다.
음.
요거였거든요. 화이트리스트 배제는 남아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거저 먹은 거예요.
음.
일본 입장에서는.
자, 이게 아니 네.
지소미아도 마찬가지고.
아, 음.
거기다가 독도 문제 얘기했죠. 또, 어, 저 뭡니까. 일본, 어?
음.
이 도호쿠 지진으로 이제 오염수 방류 하잖아요. 근데, 어? 일본 해산물 수입하라는 얘기까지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저 수석님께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를 베스트로 뽑았다는 얘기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한일 정상회담의 성적표가 낮다, 뭐 이런 얘기신 것 같은데, 이 어제 민주당의 박홍근 원내대표가 대통령의 공식 사과, 그다음에 외교안보라인 세 사람의 교체 이걸 요구했습니다. 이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수석님께서도 보시나요?
뭐 저는 대통령이 이 사과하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어, 예.
예. 오히려 지금 추, 이, 하기로 한 소위 말해서 이제 배상 방법 있잖아요.
네.
제삼자 대위 변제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을 전면 이 포기하고 새롭게 어, 모색을 해야 된다.
네. 음.
그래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대형 사고 친 거 있잖아요.
뭐요?
일본 방문해서 대형 사고 친 거죠.
아, 일본 방문 자체가?
예.
예.
아니 내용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예.
배상 문제도 우리가 가져왔던 기준이라든가 또 심지어는 대법원의 판결까지도 대통령이 그냥 일방적으로 엎어버리고 저쪽에 다 갖다 받쳐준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것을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걸 어떻게 포기하게 만들 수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싸워야죠.
민주당이 장외투쟁?
그런 점에서 민주당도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예. 예.
저는 크게 내용적으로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냥 뭐 장애 집회하고 이런 정도가 아니고 이거는 정말 이 제이 국치일과 같은 그런 결과를 내온 거거든요.
음. 예.
그래서 투쟁의 강도를 반드시 이거는 바로잡겠다는 생각으로 강도를 높여야 돼요.
그러면 예.
옛날 같으면은 예, 예전 뭐 어, 구한말이나 뭐 이런, 이런 데 같으면은 말이에요. 이건 진짜 머리를 조아리고 백날을 굶어서 죽기를 각오하고 어, 싸워야 될 그런 문제인데
그러면 수석님, 민주당이 지금 쓸 수 있는 카드가 뭐뭐 있어요? 아, 싸운, 싸운다는 게 장외투쟁 말씀하시는 건가요?
싸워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아니면
그리고 그냥 죽기를 각오하고 싸워야죠, 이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의회의 최다수당이니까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권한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를 가, 어떤 방법으로 싸워야 된다고 보시는 건지.
아니 이거는 행정부의 수반인 대통령이 저지른 일 아니에요.
예.
어? 그런데 한일 간의 문제거든요.
예. 외교 문제죠.
그래갖고 우리가 일방적으로 그냥 다 갖다 준 거예요.
예.
어? 그래서 대통령이 국민을 등지고 일본 쪽에 완전히 서버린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의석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어, 이 뭐라 그럴까요? 그냥 관행적으로 이런 일이 있으면은 그냥 반대하고 주장하고 이런 걸 넘어서서 그냥 의, 의원직 다 던지겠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막아야죠.
음. 그, 예.
그래서 투쟁의 강도나 이것을 인식하는 강도가 좀 약하지 않느냐.
예.
그래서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또 하나는 내용적으로 민주당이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예. 뭐요?
이번에 이 강제동원 관련된 이제 피해자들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는 돈보다 일본의 사과 아닙니까?
뭐 그렇죠.
그런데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뭐 대부분의 언론도 그거를 기시다 총리가 계승한다 이렇게 뽑았더라고요, 제목을. 그러나 내용을 보면 아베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음. 음.
오부치 선언을 포함해서 역대 일본 내각의 에, 이, 이 자세를 계승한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식민지 통치에 대한 사과라든가 위안부 사과라든가 오부치 했죠.
예. 예.
그러나 아베는 이것을 고노담화를 엎으면서 사실상 이거를 어, 비틀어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의 해석을 야, 오부치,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왜 여기다 갖다 붙이냐 이 정도의 문제가 아니고 전전 이 이 차 대전 패전국 이전의 일본으로 가겠다는 아베의 그런 것까지 포함된 거기 때문에 이것은 해석을 분명히 해서 싸워줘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에서 뭐 국정조사 얘기도 나오고 그런 것 같은데 민주당의 공식 입장은 아니지만 개인 개별 의원, 의원 개인의 의견으로 뭐 김용민 의원 개인의 의견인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까지 거론하고 있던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우선은요, 독도 문제에 대해서 어, 기시다 총리가 거론을 했는데 묵묵부답이거나 아무 말도 안 했거나 혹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면은 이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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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한민국 영토를 지켜야 될 대통령의 이 헌법 위반이거든요.
일단 대통령실은 독도 문제 나온 적 없다라고 이제 얘기는 했습니다.
그렇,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렇지 않나요? 예.
의제로 거론된 바 없다.
근데 그 이후의 논평에서는 얘기하지 않았다라고 조금 더. 예.
그러면은요, 조치를 해야 돼요.
음.
일본은 나왔다 그러잖아요.
일본 언론에서는요.
그리고 관방장관은 심지어 수, 수산물 문제까지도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독도 플러스 수산물, 일본 수산물 수입해라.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일본 측에서는 공식적으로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엔에이치케이나 일본 언론이 받아서 나왔단 말이에요.
예. 네.
그러면 합당한 조치를 해야 돼요.
음.
어? 일본 측의 입장을 묻든지 안 나온 얘기를 왜 했냐고 어?
예.
일본에 묻든지 관방장관이나 이, 이쪽에 얘기를 했잖아요. 그다음에 일본 언론에 대해서도 사실과 다른 보도, 보도를 한 것에 대해서 조치를 해야 됩니다.
음.
그런데 그런 거는 하지 않고 이, 이게 지금 입장이 변한 거거든요.
예.
처음에는 의제로 거론된 바 없고 정상 간의 대화는 밝힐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뒤에 뒤늦게 부인을 했어요.
음.
그런 말 한 적 없다. 그러면 일본 쪽에 확인을 요청을 하고 그리고 일본 언론에 대해서도 사실과 다른 것에 대해서도 조치를 해야 되죠.
예. 예.
그런 게 없으면은 정부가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예. 일단은 외교당국에서는 유감을 표하고 재발 방지를 당부했다라고 밝히긴 했는데 그러면 만약에 앞서 가정적 상황이긴 하지만 김용민 의원이 주장한 대로 탄핵 사유가 될 수도 있다라고 수석님도 보시는 건가요?
이제 확인이 돼야죠.
확인이 만 예.
그렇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이런, 이런 게 이제 전제되는 거고요.
예.
그다음에 뭐 탄핵이라는 것이 그런 것을 이제 다투고 규명하는 과정들이 아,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으나 논리적으로는 만약에 독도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했다면은 사유에는 해당이 되고요.
예. 음. 예.
또 하나는 삼권 분립이 엄연한 국가에서 대법원의 판결을 사실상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요.
음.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막 치고 나가서 다 퍼주고 어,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대법원의 판결 자체를 대통령이 무슨 권한으로 어, 저렇게 짓밟고 무시할 수 있느냐, 이런 점에서 또 어, 탄핵 논리를 어, 또 가져올 수는 있다.
음.
이것이 이제 김, 김용민 의원의 입장인 것 같은데요.
음. 근데 의원님, 저 대통령 탄핵이란 게 뭐 중대한 헌법상의 헌법 법률 위반이 있어야 되는 거긴 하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도 뭐 벌써 아시겠지만 약간 정치적인 사안인 거잖아요. 정치적인 문제가. 지, 예.
포함이 된 거죠.
지금도 아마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민주당에서 시도할 만한 그런 정치적 상황이 성숙이 됐다 이렇게 보시나요?
뭐 그렇지는 않다고 보고요.
음, 예.
우선은 독도 문제나 이런 문제는 어, 이명박 대통령도 과거에 후쿠다 총리를 만나서 일본의 교과서 지침서에 다케시마를 넣겠다, 아, 불가피하다라고 하니까 지금은 때가 아니다, 기다려달라 그래, 그래서 아주 뭐 논란이 많아, 많았었는데요.
예. 예. 음.
어, 거기서는 변명을 했어요.
예.
변명은 이게 에, 처음엔 아니라고 했다, 그런 말 없었다, 독도 문제 안 나왔다라고 했다가 일본의 미 대사관이 공개를 했거든요.
네.
나왔다고.
음.
그래갖고 홀드 백이라는 말로 미 일, 주일 미 대사관이 그걸 공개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명박 아, 정부에서는 아 그것이 연기, 기다려달라 이런 의미가 맞는데 거기 해석에 딱, 딱 하나가 있었어요.
음.
자제. 그래서 우리는 자제의 의미로 했다 이래서 피해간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그 저 대통령실의 입장을 보면 의원님, 이게 한일 관계 개선이 중요하다 뭐 이런 입장인 거잖아요. 이도훈 대변인 브리핑 보면 역사의 큰 흐름이나 국제 질서의 큰 판을 읽지 못하고 너무 정치적 쟁점하는 거 아니냐. 인도 태평양 저 한미일 삼 개국이 국제사회에서 주도적으로 안보 경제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 김태효 일 차장. 인도 태평양에서 한일 관계를 같이 조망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 하고 싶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이 대통령실의 이런 입장들에 대해서는 전혀 동의하지 않으시는 건가요?
아니 그게
예를 들면 한일 관계를 개선해야 된다는 큰 대의가 있다라는 게 대통령실의 주된 설명인 것 같던데.
그러니까 국가 간의 문제나 외교나 이런 사안들은 아, 당사자국이 있잖아요.
예. 음.
쌍방이 있는 거거든요.
예.
대한민국도 있고 일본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뭐 미래 이렇게 뭐 추상적으로 얘기하고 뭐 한일 관계 미래 뭐 개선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는 것은 뭐 추상적으로는 좋으나 그것이 대한민국 국익에 어떠한 도움이 되는지, 그래서 한일 관계 개선이라는 것이 이렇게 다 내주고 가도 되는 건지 이런 것에 대한 것은 전혀 전혀 없이 그냥 그렇게 추상적으로 어 얘기를 하는 거는 그건 뭐 그냥 뭐 한글 깨우친 사람이면은 다 할 수 있는 얘기예요.
음. 예. 음. 예. 그, 예.
그런데요, 강제배상 문제나 이런 것은 사실은 아베 정권을 기준으로 과거와, 과거와 지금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고노담화를 통해서 어, 식민지 역사 사과하고 위안부에 일본 군부가 개입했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플러스 이것을 교육을 통해서 후대 이, 이 아픈 역사를 남기자라는 선언까지 그때 들어가 있었던 거거든요.
음. 예.
이것을 아베가 고노담화 재해석을 지시를 하면서 정치적인 타협이었다라고 이렇게 폄하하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음. 예. 의원님, 제가 송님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이 관련해서. 국민의힘 쪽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야, 그러면 전 정부 때, 문재인 정부 때 강제동원 요거 배상 대법원 판결 이후에 아무 조치도 안 하지 않았냐. 그래서 일본 간의 관계를 계속 나빠만 지고 그걸 풀기 위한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았, 않지 않았냐라고 국민의힘 쪽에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수정님 다 그 당시 청와대 계셨으니까 잘 아실 것 같던데요.
강제징용 문제도 해결이 되고 개인 청구권 문제도 해결이 되고 한일 관계도 개선이 되고 잘 가면 좋죠.
예. 예. 예.
그런데 강제징용 배상 문제, 개인 청구권 문제는 중국은 미쓰비시가 배상을 했어요.
음.
그리고 일본 법원에서도 시베리아에 억류됐던 일본인들이 개인 청구권이 있느냐라는 그런 소송에서 개인 청구권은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다음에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에서도 일본에서도 그 문서가 나중에 공개가 됐는데 국가 간의 외교보호권, 국가 간의 청구권은 소멸이 됐으나 그 문장에도 나오잖아요. 한일협정 문장에도.
네.
그러나 개인 청구권이 소멸됐다고 볼 수 없다라고 일본 문서에 있어요.
음.
그러면 세계에서 유일하게 일본과 관련된 배상 문제 해서 개인 청구권을 중국에는 행사를 했고 일본은 자국민의 개인 청구권은 유효하다, 소멸되지 아니한다라고 해놓고 우리 대한민국의 징용 문제만, 강제징용 문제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사죄도 안 하고. 그래서 개인 청구를 했고 대법, 대한민국 대법원에서 판결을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예. 예.
배상하라고.
예.
그래서 이거는 이것을 기준으로 이제 이 배상 판결이 나니까 일본에선 당연히 반발하죠.
그러면 당시에 문재인 정부의 전략은 대법원 판결 그대로 지키고 그거대로 하는 게 전략이었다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
집행을 안 했잖아요.
예.
대법원에서.
예.
그거는 외교적으로 해결하라는 공간을 준 거거든요.
예.
그러면 우리의 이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일본이 반발하고 아베가 미쓰비시에 지침을 내렸죠.
예.
접촉하지 말고 배상하지 말아라. 그래서 여기까지 오고 그다음에 경제보복 수출 규제를 한 거 아니에요? 그다음에 우리는 지소미아나 이런 걸로 또 맞대응을 했고.
음.
그래서 이게 한 가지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까지 파장이 온 거예요.
예.
그러면 양쪽 다 어렵죠.
어.
일본은 뭐 득이 되는 게 뭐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다려야 될 때고 문재인 정부에서도 이 기준을 분명히 가지고 일본과 접촉을 했고 오히려 우리가 이거 외교적으로 풀자고 메시지를 던지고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요거 좀 더 얘기를 하고 싶지만 <laughs> 시간 관계에서 저희가 worst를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기회 있으면 또 마저 우리 수석님 말씀 듣도록 하죠. 자, 그럼 이번 주 worst player 누구?
민주당인데요.
예, 민주당이요. 예.
저도 민주당인데 민주당의 김용민 의원이 조금 아쉬운 대목이 있어서
예. 어. 왜 어떤 점이요?
어, 소위 이제 친명 의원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렇게 분류되는 의원인데 어, 지난번에 체포동의안이 부결은 됐으나 생각 밖으로 민주당 입장에서 많은 이탈표가 있었거든요.
예.
그랬을 때도 어, 다음에는 아예 안 들어가는, 표결이 안 들어가는 어, 이 차 체포동의안이 온다면 뭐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그 당시 분위기에서는 더 이것을 어, 안 좋은 분위기를 자극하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 조금 절제를 해야 돼요.
음. 예.
근데 이번에도 이재명 대표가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더라도 대표직은 내려놓지 않아도 된다.
어. 예.
않을 것이다. 이런, 이런 얘기를 했어요.
했죠.
그러면은 지금 민주당 상황에서 체포동의안이 또 오거나 혹은 소위 이제 비명계 의원들이 이재명 대표의 어떤 결단을 또 촉구 요구하는 상황에서 한술 더 떠가지고 일 심 유죄가 나오더라도 안 물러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더 갈등을 촉발시키고 불신을 촉발시키는 거예요.
예. 어.
그다음에 이제 국민들이 보기에도 야, 조금 뭐라 그럴까?
예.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저렇게 어, 얘기를 하고 어?
예.
퇴진 없다.
그리고 유죄나도 아, 안 물러난다. 이렇게 그냥 꽉 못 박아버리면 조금 오만하고 완장찬 것 같고 말이에요.
음. 예.
그래서 민주당에도 국민들이 보기에 어, 좋은 어, 그런 신호를 받을 수 없다.
음.
그런 점에서 조금 아쉬운 어, 발언이었습니다.
예. 그 저 이재명 대표의 거, 이거 거취와 관련된 얘기로 해야 되나요? 갑자기 문재인 전 대통령이 언론에 등장했거든요. 문재인 대통령의 얘기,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뭉쳐라. 이재명 대표밖에 없지 않냐. 대안이 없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다고 전언을 했고, 그리고 반대로 비명계인 박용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 얘기는 하, 하시지 않았고, 문재인 전 대통령이 민주당의 변화, 결단 이런 얘기만 했다라고 언론에 대해 얘기를 했거든요. 박지원 전 원장하고 박용진 의원이 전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말의 뉘앙스가 완전히 전 다른 것 같아서 당시에 청와대 정무수석 하셨던 최재성 전 수석께서는 이 사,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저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님의 말씀을 저, 저, 저하고 제가 이제 뵀을 때 말씀을 어, 전하고 뭐 이런 것을 저는 안 하는데 밝히고, 사실은 박지원 대, 저 전 원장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 뭐 하여튼 몇 달 전이죠.
예, 예, 예. 그게 언제쯤이에요? 예, 예.
훨씬 이전에도 그런 말씀이 있었거든요.
예. 그런 말씀이라고 하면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뭉쳐라?
네. 네, 그런 말씀이 있었죠.
정확한 워딩은 뭐였나요?
뭉쳐라가 아니고 이재명 대표가 아니면 지금 달리 방법이 없다.
어, 몇 달 전에요.
이런 말씀이죠. 네.
예.
그래서 그 말씀은 뭐 사실인 것 같고, 박지원 원장님의 말씀은.
예.
그런데 박용진 의원의 말, 말은 두 가지 측면에서 어 조금 과도한 해석을 한 거다.
예.
박, 박용진 의원이.
음.
왜냐하면 첫 번째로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 지금 당대표 민주당 출신의 대통령 아니에요? 문재인 대통령이 민주당이 배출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퇴임 후에 현재 당대표에 대해서 결단하라고 할 아무런 이유가 없거든요.
네. 음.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앞에 이재명 대표를 외에는 이재명 대표 외에는 대안이 없다의 주체는 이재명이에요.
박지원 전 원장 얘기.
네.
예.
두 번째 박용진 의원이 얘기한 건 주체가 민주당이에요.
어.
민주당이 조금 더 변화하고 민주당이 좀 결단하고 민주당이 화합하면 요거거든요.
예.
그래서 앞에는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주어예요.
예.
그다음에 뒤에는 민주당이에요.
어.
그런데 마치 이것을 이재명 대표 결단으로 그렇게 해석하는 거는 민주당이 이재명으로 둔갑한 거예요.
그러면 수석님 말씀은 문재인 대통령의 그 얘기는 두 얘기가 양립 가능한 얘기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양립되는 거죠.
음.
각각 다른 얘기예요.
예.
하나는 이재명 대표 외에는 대안이 없다는 말씀은 이재명 대표를 얘기한 거고, 하나는 민주당이 좀 더 변화하고 민주당이 결단하고 민주당이 화합하면, 그래서 민주당이에요.
예. 음. 네. 음.
그런데 요 민주당에 하나는 변화하고 그다음에 어? 이재명은 결단하고 또 민주당으로 가서 민주당은 화합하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그럼 박용진 의원이 해석이 잘못된 거다라는.
어, 잘못된 거죠.
어, 알겠습니다.
그
이 일 이후에 혹시 저 문재인 전 대통령하고 연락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수석님?
이 일 이후에요?
그 박용진 의원과 박용진 의원과 저 박지원 전 국정원장의 이 전언, 요 이게 보도된 이후에 최근에요.
아니, 그거는 말씀드렸다시피 박지원 원장의 얘기는 저도 같은 얘기를 어, 이 들은 바가 있고, 그러니까 확인이 필요 없는 거고, 두 번째 얘기는 아니 제가 뭐 문재인 대통령님한테 박용진 얘기는 <laughs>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겁니까?
예. 음. 예. 네.
이렇게 물어야 됩니까? 그건 이재명과 민주당 사람과 당이라는 것을 완전히 뒤, 뒤바꿔치기 한 건데, 그래서 그거는 여쭐 필요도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굳이 연락드릴 필요가 없죠.
예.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짧게 여쭤볼게요. 이재명 저 대표의 거취와도 관련된 문제일 수도 있는데 이 당헌 팔십 조 있잖아요. 요 문제를 개정한다 만다 삭제한다 만다 이런 얘기가 민주당에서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아쉬운 거예요.
예.
민주당은 이제 실책을 줄여야 돼요.
예.
그리고 오얏나무 밑에서 가끔 매고 이런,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왜 그것을 검토한다라고 해가지고 어?
예.
문제를 야기시켜요. 원래 당헌 팔십 조는요.
아. 예.
법도 그렇고 이거 제정 취지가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거는 뇌물을 받거나 돈을 받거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당원권을 정지한다는 그, 그게 취지예요.
어. 예. 음. 네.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검찰도 지금 돈과 관련된 거는 없는 거예요.
음. 네.
예? 그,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당헌 팔십 조 안 건드려도 당무위에서 이거는 충분히 해석하고 넘어갈 문제인데, 이거를 한다고 얘기해 놓고 어? 거, 검토, 검토한다고 얘기해 놓고 검토 안 하겠다고 또 입장을 바꾸는 이런 게 이제 아쉬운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재성 전 정무수석이셨습니다. 수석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